자, 3강 마지막 시간입니다. 거의 다 끝났는데요. 아마 한 1분 정도 강의 시간으로 치면 한 1분 정도요. 그러니까 한 10분 정도 더 하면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진행할 거고요. 우선은 강의부터 들어보겠습니다.
Now, when this law first passed, the world's hottest MP3 player could hold just 10 songs, and it was a big Christmas hit, because what little hoodlum wouldn't want $1.5 million worth of stolen goods in his pocket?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His pocket까지요. 그래서 시작은 여기부터 했죠. Now. Now란 말 참 많이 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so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냥 의미 없이 그냥 so, 그래서 뭐 이렇게 now, 자 그러면 이렇게 그냥 많이 시작합니다. 그래서 well 이런 말보다 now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뭐라고 시작했냐면 when this law first passed. 그래서 이 법이요. 그 해적판 컨텐츠가 해적판으로 도는 그거에 대한 피해를 보상해주는 법이요. pass 됐을 때 pass가 우리나라 생각하는 그 pass가 아니죠. skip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법을 제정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the world's hottest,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mp3 플레이어가 could hold, 그 당시에 저장할 수가 있었죠. 몇 개를요? 10 songs, 10개의 곡을, 단지 10개의 곡을요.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and it was a big Christmas hit. 그리고 그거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굉장히 큰 히트를 쳤죠. Because 왜냐하면요. What little hoodlum, hoodlum은 뭐라고 할까요? 깡패요? 그냥 뭐 나쁜 사람들 뭐 이런 얘기인데요. 그래서 what little hoodlum wouldn't want a million. Hoodlum 나쁜 조그마한 그냥 뭐 그 bully 같은 거죠. 그런 애들이 wouldn't 뭐뭐 하지 않겠습니까? 원하지 않겠습니까? A million, 그 100만 달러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a million and a half네요. 그러니까 100만 150만이네요. 그 정도를요. Bucks는 달러의 슬랭이죠. 달러랑 같은 말이고요. 달러, dollars, bucks. Dollars worth니까 bucks worth 같은 말 뭐냐면 150만 달러요. 150만 달러의 가치가 있는 것을 원하지 않겠습니까? 훔치는 물건을 한 150만 달러어치 정도 되는 것을 훔치는 걸 원하지 않겠어요? 우리 해적들이 in his pocket, 그들의 그 주머니 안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 10년도 더 됐으니까요. 10곡 정도 들어가는 MP3 플레이어가 가장 그 핫한 거였는데 크리스마스 선물로요. 거기에 들어간 10곡을 이 mathematician들이 생각한 데이터에 대입해보면 10곡 들어가니까 뭐예요? 150만 달러를 훔친 거죠. <laughs> 해적으로서는 굉장히 큰 일을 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웃었고요.
These days, an iPod Classic can hold 40,000 songs, which is to say $8 billion worth of stolen media, or about 75,000 jobs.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미국 사람들이 웃음 포인트가 우리랑 다르다는 걸 알겠죠. 미국 사람들은 <laughs> 자기 자신을 비하하는 개그를 잘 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그거 많이 하잖아요. 아, 저 얼굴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뭐 이런 말도 하잖아요. 근데 이 나라 사람들은요, 그 개그를 똑같이 미국 사람한테 하잖아요. 그럼 미국 사람이 "어, 괜찮아, 너 못생기지 않았어." 이렇게 위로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비하하는 것을 개그로 잘 사용하지 않아요. 대신 sarcasm이라고 해서 비아냥거림을 이렇게 빗대는 거를 굉장히 웃음 포인트로 많이 사용합니다. 뭐 되게 쿨한 척 하면서 빗대고 비아냥거리는, 그 나쁜 쪽으로 우리나라처럼 비아냥거리는 거 말고 약간 sarcasm이라고 하는 그 굉장히 통찰력 있는 그런 개그 스타일이죠. 뭐 정치를 가지고 개그 소재로 많이 사용하는 것처럼요. 그런 식의 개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개그를 계속 치고 있고요. 뭐라고 했냐면 첫 문장이에요. These days, 요즘에요. An iPod, iPod Classic, 옛날 iPod Classic이요. Can hold, hold가 저장할 수 있다는 거고 40,000 songs를 저장할 수 있었죠. Comma which, comma which 하면 앞에 있는 내용을 부연 설명할 때 컴마를 씁니다. 반드시 있어야 되는 내용은 컴마가 없죠. 그래서 컴마가 있다는 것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내용이다. 그래서 부연 설명하는 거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comma which가요. Is to say 뭐뭐 하는 거라고요? 말하는 거요. $8 billion 의 가치를 of stolen media. 그 미디어의 그 어떤 것을 우리가 훔쳤죠. 왜냐하면 아이팟이 4만 곡이 들어가니까요. 크게는 최대. 그러면 우리가 얼마를 훔친 거예요? 8 billion 달러를 훔친 거니까 엄청나죠. 그랬더니 사람은 웃었어요. 그리고 or about 75,000 jobs. 우리가 7만 5천 개의 job을 우리가 훔친 거죠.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인지 사람들이 생각하니까 웃긴 거죠. 그래서 다음 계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Now, you might find copyright math strange, but that's because it's a field that's best left to experts. So that's it for now. I hope you'll join me next time when I will be making an equally scientific and fact-based inquiry into the cost of alien music piracy to the American economy. Thank you very much.
네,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어려운 내용이 없고 마지막 그 closing 멘트이기 때문에요. Closing comment를 했기 때문에 특별히 뭐 여기에 그 저희가 공부해야 될 내용은 없는데요. 일단 뭐라고 했는지 보겠습니다. Now you might find copyright math strange. 우리가 copyright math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죠. Find가 발견하다니까요. But that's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 it's a field, 그것은 분야이기 때문에. 어떤 분야요? That's best left to experts.
그것이 이런 이상한 strange한 것이 남겨진 거죠. 누구에게? expert에게, 수학 전문가들에게 남겨진 숙제죠. 그러니까 한 번 또 비꼬 왔습니다. 아, 진짜 희한하네요. 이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수학을 계속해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대단해요. 아마 이런 어려운 수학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수학은 아마 전문가에게 남겨두고 우리는 떠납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전문가에게 맡겨놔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So that's it for now. 그래서 뭐 이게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라고 했고요. I hope you will join me. 당신들이 내가 지금 이 한 스피치를 재밌게 봤으면 좋겠네요. Next time, when I will be making a equal scientific and fact-based inquiry into the cost of alien music piracy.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다음번에 뭘 한다고요? 뭐 할 때까지요? I will be making 뭐뭐를 만들 거래요. 뭘 할 거냐면 equally scientific, 굉장히 과학적이면서도 fact-based, 사실을 기초로 한 inquiries, 연구요. 연구 아니면 뭐 이렇게 같이 모여서 뭔가를 논의하는 거, 리서치하는 거 같은 거요. Inquiry into the cost of alien music piracy. 그러니까 alien music piracy에 대한 우리의 그 어떤 cost, 비용에 대해서 우리가 into를 씁니다. inquiry 뒤에요. 뭐뭇에 대한 할 때 다른 것은 about 또는 on 이렇게 붙여서 research on something, study on something, research about something 해서 무엇에 대한 연구하는데요. inquiry는 research나 study랑 비슷한 뜻을 가졌지만 into를 씁니다. 뭐뭇으로 내가 굉장히 깊게 파고드는 연구이기 때문에 into를 써서 어디로 들어가는 연구요? 뭐뭇에 대한 주제요. 그래서 into 뒤에 주제가 나왔죠. The cost of alien music. 그러니까 외계인들의 music piracy. 정말 더 엉뚱한 얘기를 한 번 또 꺼왔네요. 외계인들 우리 음악을 piracy 한다고 하는 그런 비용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To the American economy. 그 비용이 어떤 cost, cost가 방향이 to the American, to the American economy. 이게 오타난 것 같은데요. To the죠, the, to the American economy. 그러니까 미국 경제에 비용을 부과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손실, loss랑 같은 뜻이죠. 그 얘기를 한 거고요. Thank you very much 하고 끝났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3강 완료시켰고요. 다음번에는 한번 다양한 동영상, 다양한 컨텐츠로 우리가 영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한번 제가 찾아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